哎，你好，各位听众朋友们，大家好，어서 오세요. 저희 중국어 가사와 명대사 오늘 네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자 권희재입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은요, 노래를 한 곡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2014년에 중국 대륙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메가 히트를 쳤던 노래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아시는 분도 많을 거예요. 筷子兄弟, 젓가락 형제라고 하죠. 筷子兄弟 이 가수가 부른, 가수들이 부른 小苹果, 小苹果 요게 제가 고른 첫 곡입니다. 제 맘대로 골랐어요. <laughs> 제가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수업할 때 뭐 쉬는 시간에 강의실에 이걸 틀어드리기도 하는데, 이 노래 자체도 되게 신나고 이렇게 중독성 있고 하지만 춤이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뮤직비디오도 많이 돌려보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사실 이 뮤직비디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거기 배슬기 씨, 옛날에 우리 한국에서 그 복고 댄스로 인기 끄셨던 배슬기 씨가 나오고요. 그 뮤직비디오 중간중간에 한국어도 계속 나와요. 그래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해서 배경을 좀 알아봤더니 이 중독성 있고 재밌는 춤을 만드신 분이 강남스타일 댄스를 만드신 안무가시래요. 그래서 재밌게 약간 우스꽝스럽기도 한데 그런 요즘 B급 코드라고 하죠. B급. 그래서 오렌지 캐러멜 느낌도 나고 그런 식으로 춤도 만들고 노래도 약간 재밌게 만들어서 중국 대륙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좀 신나게 재밌게 배울 수 있는 노래고 많이 알려진 걸로 좀 찾다 보니까 요 노래를 가져왔어요. 첫 시간이라고 朋友 이거 하면 너무 뻔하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제목부터 보면요. 小苹果, 小苹果, 苹果는 사과인데요. 小를 붙여서 작은 사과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수 이름은 筷子兄弟라고 합니다. 兄弟는 이제 형제라고 되어 있죠. 자, 앞에 붙은 筷子는 젓가락입니다. 젓가락 형제라고 해서 이제 남자 두 분이 하는 남성 듀오인데요. 되게 재밌어요. 일단은 이 노래 가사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얼마큼 많이 사랑하는지를 계속 얘기하는 사랑 노래입니다. 그래서 사실 노래가 거의 95%는 사랑에 관련된 내용이죠. 뭐라고 사랑한다고 했는지 한 줄 한 줄 살펴보실게요. 자, 이 노래 영상은요, 유튜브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고요. 또는 이제 공지 게시판에 올려드린 그 주소를 따라가시면 노래 가사, 발음 해석하고 영상을 한꺼번에 보실 수 있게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어요. 그거를 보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보시면 我种下一颗种子라고 얘기했네요. 种, 심다라는 동사죠. 种下 하면은 下가 이제 보어로 붙어서 내가 심었어요. 我种下 심었어요. 뭐를? 一颗种子,一颗种子. 자, 种子는요, 종자죠. 종자에서 그냥 씨앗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种, 요 단어는 뭐 种类,种类, 종류할 때도 봤었고요. 또는 品种, 品种 해서 품종이라고 할 때도 들어가죠. 자, 내가 씨앗을 하나 심었다라고 시작했어요. 我种下一个种子,一颗种子. 자, 颗는 양사죠. 씨앗을 세는 양사입니다. 이렇게 작은 알갱이를 셀 때 颗라는 양사를 쓰죠. 씨앗을 심었는데 두 번째 줄, 终于长出了果实.终于长出了果实이라고 했어요. 终于 마침내 뭐뭐 했다 해서 了와 함께 쓰면은 뭐 드디어 뭐뭐 했다 이런 느낌의 부사죠. 终于 마침내 长出了长出长은 자라다 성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라났어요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특히 이 长出는 몸에서 뭔가가 자라날 때도 써요. 뭐 이빨, 치아가 자란다. 아니면 뭐 털이 자란다. 뭐 흰 털, 뭐지? 흰머리, 그죠? 흰머리가 자란다. 이럴 때도 长出라는 표현을 쓰실 수가 있어요. 뭐가 자라났냐? 果实,果实, 요게 이제 과실이라고 써있네요. 여러분 과실주라는 말 아시죠? 그래서 과일, 열매가 열렸어. 내가 씨앗을 심었는데 마침내 열매가 열렸어. 그래서 今天是个伟大的日子。今天是个伟大的日子. 자, 오늘은 是个 뭐뭐야 伟大的日子 위대한 날이야. 자, 근데 伟大는 위대하다고 日子는 날이죠. 그래서 이음절 형용사가 명사를 꾸밀 때는 the가 들어가는 게 일단은 기본이세요. 근데 지금 보면은 the가 빠져있죠. 노래 가사에는 그냥 伟大日子라고만 얘기해요. 이제 약간 생략할 수 있고 시적 허용이라고 하죠. 노래 가사나 어떤 시에서는 시적 허용이라고 뭔가 이렇게 약간 문법을 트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今天是个伟大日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摘下星星送给你,摘下星星送给你. 자, 摘는 손으로 따는 거예요. 과일을 따다 할 때 摘가 동사고요. 星星 별입니다. 별을 따서요. 送给你 너한테 준대요. 자, 送给你 외워주셔야 되죠. 선물 줄 때 쓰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送给你 뭐 예를 들면 这是我送给你的礼物。
这是我送给你的礼物. 그러면 이것은 내가 너한테 주는 선물이야. 这是我送给你的礼物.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그냥 선물 줄 때 간단하게 자, 선물 하시려면 送给你,送给你 하면서 뭔가 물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내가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물로서 준다라는 뜻입니다. 送给你. 그래서 摘下星星送给你. 별을 따서 너에게 주고 그 다음에 摘下月亮送给你.摘下月亮送给你. 자, 摘는 앞에 나온 摘 따다하고 발음 비슷하긴 한데 摘. 자, 얘는 잡아당기다, 이렇게 힘 줘서 잡아 끌다 이런 동사예요. 月亮은 달이죠. 달을 끌어다가 送给你 너한테 준대요. 자, 사랑하면 별도 달도 따다 준다는 말이 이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어디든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별을 따서 너에게 줄게. 달을 따서 너에게 줄게. 멋있죠? 자, 그 다음에 让太阳每天为你升起라고 되어 있어요. 자, 让太阳 A 让 B 동사 A 让 B 동사 이렇게 문장 만드시면 A가 B에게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라는 표현이죠. 저희 앞에 탕웨이 나온 영상에서는 不让我 할 때 让을 한번 봤어요. 不让我 뭐뭐뭐 하면 뭐를 시키지 않다라는 표현이었죠. 让太阳 태양으로 하여금 태양한테 시킬게요. 어떻게 하라고? 每天为你升起. 자, 为你는 너를 위해서 升起 떠오르다 라는 뜻입니다. 언제? 每天 태양이 매일매일 每天 너를 위해서 떠오르게 만들게. 그렇게 할게. 뭐 전지전능하네요. 사랑하니까. 자, 근데 이 문장에서는요. 为你 너를 위하여를 좀 볼게요. 为는 뭐뭐를 위하다라는 뜻인데 뒤에 어떤 대상이 나오면 그 사람을 위해서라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면 뭐 为我 하면 나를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为我担心, 뭐 为他担心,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걱정을 한다라는 뜻인데 너 내 걱정하지 마라고 할 때 중국 사람들이 你不要为我担心,你不要为我担心 이렇게 얘기해요. 너 나를 위해서 걱정할 필요 없어. 나 때문에 걱정하지 마. 이런 표현이거든요. 한번 외워볼까요? 你不要为我担心,你不要为我担心 하시면 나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돼. 자, 또는 뭐 다른 영화에서 이제 봤던 대사인데 내가 이러는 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엄마들이 많이 하는 말이죠. 이거 다 너 잘 되라고 엄마가 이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为你好,为你好 너가 好 좋으라고 잘 되라고 하는 거야. 我这都是为你好.我这都是为你好.我这都是为你好. 이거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라고 할 때 이런 표현을 써요. 我这都是为你好. 그죠? 아니면 뭐 내가 누구를 위해서 어떤 물건을 만들었어요. 선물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这是我为你做的.
这是我为你做的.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뭐 음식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 这是我为你做的 해서 为 뒤에 사람 넣으면 그 사람을 위해서 뭐뭐를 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태양이 너를 위해 떠오르게 만들게 라고 지금 사랑 고백을 하고 있죠. 자, 아래는 조금 문장이 길어집니다. 变成蜡烛燃烧自己。变成蜡烛燃烧自己. 자, 变成 뭐뭐로 변하다라는 뜻이죠. 变이 변화하다의 변이라는 한자입니다. 그죠? 蜡烛 요거는 양초라는 명사. 蜡烛,蜡烛 그죠? 양초를 켜다 点 동사 点 쓰셔야 되겠죠? 点蜡烛,点蜡烛 그죠? 燃烧라는 동사는요. 연소하다. 우리나라 말로 읽으면 연소. 그래서 태우다. 뭐를 自己 나를 태운대요. 내가 양초로 변해서 나 스스로를 태운대요. 그 옆에 只为照亮你,只 오직 为 뭐뭐 하기 위해서 照亮你.照亮은 밝게 비추다, 비치다, 밝혀주다 이런 동사예요. 그러면 오직 너를 밝히기 위해서 내가 내 몸을 태울게. 내가 양초가 돼서 너를 밝혀줄게. 이런 표현이죠. 정말 한 문장 문장 예술이네요. 자, 그 옆에 把我一切 그래서 把我一切都献给你. 자, 一切라는 게 나왔어요. 一切는 모든 것, 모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특히 뭔가 이제 인사할 때 좀 많이 쓰거든요. 기원해준다 그러죠. 좋은 일이 생기기를 좀 바란다고 할 때 一切라는 말을 많이 써요. 예를 들면 比如说希望一切都好。希望你一切都好. 그러면 一切 모든 것이 都好 다 잘 되기를 希望 바란다. 그래서 希望一切都好 이렇게 인사하기도 하고요. 또는 希望一切都顺利.一切都顺利. 그러면 모든 게 순조롭기를. 그죠? 이렇게 빌어줘요. 아니면 뭐 一切会顺利的.一切会顺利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인사할 때 모든 것이 잘 되라고 할 때 一切를 많이 쓰기도 하고요. 여기서는 나의 모든 것을 我一切都献给你.献给你. 자, 献는 헌신하다 할 때 헌이라는 한자로요. 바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나의 모든 걸 바친대요. 뒤에 只要你欢喜.只要 뭐뭐 하기만 한다면 이란 뜻입니다. 뭐뭐 하기만 한다면 얘도 회화에서 좀 많이 쓰죠. 일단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관련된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뭐 노력하기만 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 只要努力就能成功。只要努力就能成功 또는 뭐 할 것이야. 会 뭐뭐的 이런 이렇게 추측하는 말투를 넣어서 只要努力一定会成功的。
只要努力一定会成功的 하시거나, 그죠? 그래서 뭐뭐 하기만 하면 뭐 뒤에 나온 거 你欢喜, 네가 기쁘고 좋아하기만 한다면 내 모든 걸 다 바칠게. 장난 아니죠? 다 바친대요. 그래서 把我一切都献给你，只要你欢喜라고 얘기했고요. 이어서 你让我每个明天都变得有意义. 자, 你让我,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어요. 每个明天, 나의 모든 내일. 明天 하면 내일인데 내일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모든 내일을 또 变得有意义. 자, 有意义 같은 경우는 원래 직역하면 의미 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얘가 보람차다, 뜻깊다 이런 의미까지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서 너는 나의 모든 매일을 의미 있게 만들었어, 만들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生命虽短,生命虽短.生命은 말 그대로 생명이죠. 그래서 이제 사전 찾으시면 목숨 막 이렇게 나올 건데 노래 가사에서 목숨 이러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내 평생이 虽然短, 虽然을 줄여서 虽 한 글자만 썼네요. 短 짧더라도, 비록 나의 일생이 좀 짧더라도 爱你永远不离不弃 하면서 끝났어요. 爱你 너를 사랑해요. 永远 영원히 不离不弃. 자, 不离의 离는 离开죠. 헤어지지 않고 不弃, 弃는 放弃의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즉 헤어지거나 포기함이 없이 영원히 너를 사랑한다. 내 인생이 짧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여기가 이제 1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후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谢谢大家。